아이들이 떠난 집은 생각보다 훨씬 조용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도 부엌에서 들리던 발소리가 없고 누군가 급하게 문을 닫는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. 처음 며칠은 이제 좀 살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집이 정리되고 시간이 남고 숨이 트이는 느낌도 있었죠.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조용함이 며칠 지나자 마음을 누르기 시작했습니다. 말을 하지 않아도 되는 평온이 아니라 말할 사람이 없는 고요였기 때문입니다. 그때 문득 식탁 맞은편에 앉은 사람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. 이 사람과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조용해졌을까? 우리는 언제부터 부부가 아니라 부모였을까? 약 사 분. 아이들이 어릴 때 부부는 늘 바빴습니다. 학원, 학교, 병원, 등록금과 생활비, 끝없는 걱정과 책임 속에서 서로를 바라볼 여유는 없었습니다. 대신 같은 방향만 보고 달렸습니다. 아이 잘 키우자. 그 한 문장으로 수십 년을 버텼습니다. 하지만 아이가 떠나자 그 문장이 사라졌습니다. 그러자 함께 있던 이유도 함께 말할 주제도 한꺼번에 사라져버렸습니다. 부부는 서로를 잃은 게 아니라 부부로 살아본 적이 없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닫게 됩니다. 역할이 사라질 때 찾아오는 자아 상실감 약 사 분. 자녀 독립은 아이의 성장이지만 부모에게는 역할의 상실입니다. 아내는 더 이상 누구 엄마로 불리지 않고 남편은 더 이상 가장의 의무만으로 존재를 증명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. 하루 종일 집에 있어도 내가 쓸모없는 사람 같아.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남은 게 없는 것 같아. 이건 게으름도 나약함도 아닙니다. 인생의 방향표를 잃은 상태입니다. 이 시기의 공허함은 젊을 때의 외로움과 다릅니다. 다시 시작하기엔 시간이 많지 않다고 느끼기 때문에 더 깊고 더 무겁습니다. 많은 부부가 말합니다. 우린 싸운 적이 없어요. 하지만 이 말의 뒤에는 이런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. 기대하지 않았어요. 상처받지 않으려고 말하지 않았어요. 아이 이야기만 하던 부부는 그 이야기가 사라지자 서로에게 물어볼 질문을 잃었습니다. 오늘 어땠어? 이 한마디가 어느 순간부터 너무 어색해집니다. 그래서 침묵이 자리를 잡습니다. 침묵은 편해 보이지만 사실은 관계를 포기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. 남편의 외로움은 대개 이렇게 나타납니다. 집에 있어도 괜히 밖으로 나가고 말수가 줄고 혼자 술잔을 기울입니다.
표현하지 못한 채 혼자 견디는 방식입니다. 아내의 외로움은 조금 다릅니다. 하루 종일 집에 있어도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다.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. 아내는 관계의 부재를 더 크게 느낍니다. 서로 다른 외로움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겪다 보니 결국 서로가 서로를 모르게 됩니다. 황혼이혼은 미움 때문에 시작되는 경우보다 외로움이 한계를 넘었을 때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파도 말하지 않게 되었을 때, 기쁜 일이 있어도 공유하지 않을 때, 이 사람 없이도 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때, 그건 이혼을 하고 싶다는 말이 아니라 이대로는 더 견딜 수 없다는 마지막 신호입니다. 많은 사람들은 자유를 원해서 떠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누군가에게 다시 필요해지고 싶은 마음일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이 시기가 관계의 끝만은 아닙니다. 아이 없이 서로만 남은 이 시간은 처음으로 부부가 부부로 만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대단한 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같이 산책하며 오늘 날씨 괜찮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과거 이야기를 꺼내며 그땐 참 힘들었지 라고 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. 이런 사소한 말들이 굳어있던 관계를 조금씩 풀어줍니다. 늙는다는 건 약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. 의지할 사람이 필요해진다는 뜻입니다. 부부는 서로의 인생을 가장 오래 지켜본 유일한 사람입니다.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아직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. 지금의 어색함은 실패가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. 아이들은 떠났고 역할은 사라졌지만 당신이라는 사람은 아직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도 같은 시간을 견뎌온 한 사람이 남아 있습니다. 오늘 아무 말 한마디라도 먼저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? 밥 먹었어? 같이 나갈까? 그 한마디가 다시 부부를 이어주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.